옛날 그 느낌 나.
오,
오.
이런 거는 또 하나씩 살만하지. 되게 귀엽지, 마을이.
음.
나 이런 느낌 좋아하잖아, 알지?
어. 여기는 노포. 귀엽다, 그치? 귀엽다.
소주잔 치고 너무 크긴 하다.
귀여운 거 너무 많네?
이거 봐.
야, 이거 어때? 그거 괜찮다.
이거 진짜 괜찮네.
짠 한번 해. 짠 한번 해.
아, 소리는 약간 아쉬운데.
이런 거 어때?
약간
가위바위보 진 사람 이거 입고 다니자.
그
이건 내 픽. 근데 생각보다 가벼워.
나무네.
그냥 나무야?
응.
우리 이거 나중에 하나 살 거야.
근데 은근히 가격 40불밖에 안 해.
얼마일까? 그렇네.
50불이네.
무겁지 근데?
아니 근데 괜찮아 은근히.
가벼워?
이거 안에는 비어있나 보다, 그러면.
은근히.
그치?
아 근데 밑에가 좀 무거운 느낌이 나긴 나.
응.
이런 게 다 덴마크 느낌일까?
이러다 망가지겠어요. 그만 주세요.
와, 여기 비어크루그 엄청 많이 판다.
이건 어때?
어떤가?
이거 엄청 긴 거.
오, 제일 스페셜해 보이는데? 오른쪽으로 꺾어서 가자.
왜?
여기가 메인이잖아.
여기가 메인이야?
여기가 메인이야?
어. 여기로 가도 되고 되긴.
우리 방금 이쪽에서 왔잖아.
그래.
이쪽에서 한번 보자.
그러자.
야, 좀 걸으니까 좋다.
근데 안 붐벼서 좋다 사람이.
이쁜.
여기 올리브 파는 데인가 봐.
올리브? 어, 여기 올리브 유명해.
아, 그래?
한번 보기나 해볼래?
2인용, 4인용
어, 올리브 유? 어. 응, 맞아.
I live you. 와.
Oil. This is spicy, so be careful.
Okay.
And the other side will be balsamic.
Okay. Alright, thank you.
더.
냄새 진짜 좋지.
봐봐 봐봐.
이거 그 우리 과자 그
야, 이거 진짜 강아지도
오야, 미쳤다.
향이다.
않고
트러플이다.
짠.
벌주야?
꼭 그런 것만 찍는 자기가 좋아하는.
쟤 왜 좋아하는 거야, 쟤?
나 크리스마스 이런 거 좋아해. 병정.
야, 병정벌레.
이런 거.
아, 자석.
어.
마그넷 모아도 근데 좋을 것 같아. 대한민국 찾기.
어, 저기.
조선족이야?
아니.
없다.
허허, 안 되겠구만.
<laughs>
풍차만 보면 무조건 돌리는 병.
다시 잘 돌아갑니다.
막 멋있진 않지.
핑크색 써야 돼, 핑크색.
야, 너 근데 은근 잘 어울리긴 한다, 저 안경. 아, 씨. 근데 진짜 일본 닮았다.
이런 게 병정이지.
그래.
귀엽잖아 이런 거.
아, 오늘 진짜 날씨 좋네.
그러니까.
날짜 제대로 잡았다.
아주 선선하니 좋구만.
나는 근데 이거 입었는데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딱 좋아.
더워? 딱 좋아?
어.
챙겨오길 잘했네.
르네상스 Antiques. 와.
13,000원.
큰아빠지 가면 있을 것 같은 느낌.
아, 큰아빠도 13,000원짜리. 지쳤어요?
가짜지.
사고 치면 안 돼.
아, 진짜. 두 손 모아 다니.
와.
와.
야, 이거 어떻게 이걸 다 깎았을까, 나무를.
그니까.
이야, 이거 봐.
사고 칠까봐 빨리 나가야 되겠어. 너무.
구석구석 되게 이쁘다.
아, 차에 샌드위치 먹어야겠다. 안 되겠다. 아.
Hey.
헤이. 자꾸 헤이만 하고 있지.
그래.
우리 지금 베이커리 가는 건가요?
네.
엄청 많아?
어.
조심해.
근데 와인바들은 다 늦게 여네.
여기도 와인 tasting 하네.
문 닫았어.
아, 그래?
사람들이 되게 많다.
그지? 여기는 완전 관광지야.
뭔데 카페야?
글쎄.
진짜 맛집인데.
이런 거 진짜 어떻게 할까? 그냥 세월이 지나면
응.
얘 건너면 돼 그냥.
코린 컴퍼니 가자.
그렇습니까?
아직 오픈 안.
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시켜서 원샷 하고 가자. 아니 밥, 야 지금 세 끼 먹어야 돼.
갑자기 철수.
어떻게 할 수 없지.
그래, 우린 시간이 없으니까.
엘사다 엘사. 아 근데 역정내네.
아, 그 화난 엘사.
아
지금 악당과 싸우고 있어.
여기는 초콜릿 팩토리입니다.
삼바로 갑니다.
나는 구멍 어딨어?
그래서
누가 누구 거지?
나 하얀색 줄 그려져 있는 거.
둘 다 하얀색 줄이야.
아, 진심?
어.
헤이. 이곳은 산타바바라 피어입니다.
날씨 너무 좋다.
진짜 이게 이 바다 냄새가 나름 바다라고.
말도 안 돼. 그지? 살짝 날. 어.
도착.
도착했습니다. 10년 만에 온 On the Alley.
맥주는 받았지만 앉을 자리는 없다.
여기 배경으로 찍어야지.
야, 두 개는 테일알 터치로 바꿨다 이거.
너무 좋아. 이거 좋아. <gasps> 와.
야, 이거 한 10개씩 먹었었는데.
괜히 별론가 본데?
맛있어.
이거 먹어.
균열 리액션이 많이 없다.
내가 전에 먹었던 그 타코랑 좀 달라.
여기 좀 다른 맛이 있어.
근데 아직 부드러워.
그지? 약간 생선가스 먹는 것 같아.
생선가스보다 맛있어.
미쳤다, 아보카도.
사이 좋아 보인다. 그치?
자전거 하나도
헤이. 아저씨가 안녕해줬어.
이게 물이 이만큼 왔다, 그치?
음.
아, 나 좀 더 가야 돼.
어? 이거 올려주는 거 이거 또 수제에서 나온 거.
오.
뭐 했다고?
걸어서 방파제까지 이동 이동.
이동갈비.
짐이 없다.
자기 지금 이렇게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거 보여?
어.
이게 삼바의 좀 멋있는 그 경치야.
어, 시원해.
시원해? 아유, 부럽습니다. <gasps> 저기 바지 다 젖었어. 근데 금방 말라. 그런 게 없잖아. 소리가 예사롭지 않아 지금.
어. 오오오.
오.
별로 안 예뻐, 저기? 별로 안 예뻐? 더워서 지금 못 봤어.
오디오는
내 폭이 0.2. 그러면 진짜 50m
예쁘다.
되게 많이 달라졌다.
여기 되게 예쁘다.
그지? 아기자기하지?
어.
여긴 영화관이야.
우와, 대박. 1호점입니다. 매포네. 잘 봐주세요.
그지? 그지? And Santa Barbara strawberry?
짠.
맞아, 맞아.
야, 여기 전기자전거 있다. 야,
어, 있네? 야, 이거 타자.
여기 탈래?
어.
이곳이 바로 해빗 1호점입니다. 짜잔.
그래, 맛있다. 재밌게도 안
흰색, 하늘색, 이색. 나쁘지 않지.
오.
근데 이건 어느 시대 거야? 옛날에도 이런 거 왔었던 것 같은데. 큐빅 박혀있어.
치키 치키 차카 차카 초코 초코 치키 치키 차카 차카.
헤이. 크리스마스 철 지나서 트리가 저렇게 되는.
앙상해졌어.
500억 정도 걸리네. 500 페소. 그러니까 지금 5,000원.
야, 러스티 피자.
어딨어? 어, 쉣. 저 러스티 피자가 진짜 맛있어.
맛없는 게
아, 진짜 맛있어 여기.
아니, 저거 진짜 맛있어. 저거 생긴 지 얼마 안 됐어. 오히려 저 LA
그러니까 막 그렇게 냄새가 한 번씩 난다.
맞아.
이제 여기 거니까.
그것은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숙자들이 이런 데 한 번씩 누워있잖아. 땅에 냄새 배겼을 수도 있고. 헤이.
팝이라고
우리 지금 피어 쪽으로 가고 있어.
아주 애국자들이야.
사람이 굉장히 굉장히 많습니다.
야, 맛있겠다.
사람들은 그냥 돌고만 나오는 거야.
그러네.
이거 진짜 못 먹겠다.
인터넷 나라. 아, 뭐.
무거워.
먹겠습니다. 아우, 감자튀김 좋다.
맛없는 거 한 번 먹고 바다 한 번 봐. 와, 이거 봐봐. 진짜. 햇빛 처음 받아본 유럽 사람 같아. 진짜. 개빨개.
여기 머리 있던 데를 경계로 빨간색, 빨간색, 흰색. 머리 내려보세요. 한국인들 모이면 꼭 하나 남음.
하나 남는 거.
레몬도 하나.
왜 안 보였지, 근데 아까?
오, 할배근이 아주 장난 아닌데.
그 뒤에는 이래.
오, 오, 오. 뭔가 소리가 나서 더 그러지.
어. 밤 되니까 더 핫해졌어, 그치?
어, 아주.
네.
아, 야, 와이파이 자동으로.
Hey. 얘 우리한테 왔어.
Hello.
어, 코코스판이.
<laughs> 얘가 올 것 같은데 나 무서운데 어떡해?
괜찮아. 냄새 맡아.
왜 저래? 오늘 바락이야?
잔디가 너무 좋아서 그런가?
<laughs> 죽었는데.
어, 지금 시원해서 저래. 어, 나무.
저기가 우리 운동장이야. 저기 축구도 하고 축구도 하고.
응.
나도 알아.
마실 거
아이스 워터 주문했어요. 네.
아니요?
아, 그건 없었나 원래?
스리랑카.
오, 아, 이거군요.
원래 한국 사람이었어.
네.
야, 또 뭐하냐?
아니, 나 이거 차갑게 하려고 했어.
자,
근데 저는 그런 거 타격 안 받아요.
그래. 에이, 그 도시락 느낌으로 반찬 많이 나오네. 야, 우리 집 그 비비고보다 조금 것.
카라기는 그대로네.
축하합니다. 誕生日おめでとう。誕生日おめでとう。 감사합니다.
새 치약?
어?
제 알겠다, 저 모양.
냉찜질 중. 손도 뭔가 탄 것 같다.
탔어.
<laughs> 앞면, 뒷면.
탔어.
바라겠습니다.
넉넉히 둘러줘야겠어.
머리카락 있나? 누구 머리카락? 근데 내가 이게 진짜 장족의 발전인 게 조금 한 마리 다.
너무 따가워요. 특히 이 부분. 얘가 해가 직사광선을 꽂혀가지고 진짜 따가워.